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등부 이 학년 나인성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로 주신 죄사함의 복음을 외치고자 합니다. 복음이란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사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마귀 사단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허락하시며 신랑으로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이 이 땅에 죄사함을 위한 대속물로 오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팔 장, 구 장, 십 장에 걸쳐 십자가의 수난을 예고하시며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를 제자들에게 밝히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수난 예고를 들은 베드로는 이 일이 주께 미치지 아니할 것이라며 예수님을 붙들고 간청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그리스도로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도와 예배 가운데 나의 죄 때문에 참혹한 십자가에 달려 살찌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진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구속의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네, 앞에서 말하고 있는 저 또한 전에는 복음을 만나지 못했던 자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녔지만 예배 시간은 항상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일 학년 동계성회 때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장 큰 진노는 죄인들을 내버려 두는 것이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하나님이 너희를 이번 성회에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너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느껴졌고 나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나는 죄인이라 고백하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죽음으로 선물하신 것이 바로 복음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그 자리에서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멀리서 듣기만 했던 복음을 마음 가운데 경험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저는 학교에 돌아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학교 기도 모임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갈급했던 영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된 저는 이제 복음에 감사하고 복음 전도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십자가는 사실 내가 받았어야 할 죄의 형벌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올바른 신앙의 자세는 죄사함의 은혜의 감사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복음의 감격을 지금도 가지고 계시나요? 혹시 그 마음이 변하진 않으셨나요? 만약 주님 앞에서 우리의 처음 사랑과 신앙이 변했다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외치시는 주님의 사랑의 외침 앞에 회개하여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만나고 경험한 자라면 내가 만난 예수님의 사랑과 내가 믿는 죄사함의 복음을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영혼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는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없고 담대하게 복음을 시인할 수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성령 충만할 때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죽어나가는 영혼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시길 바라시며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연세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여전도회 장윤.